자, 이어서 오 페이지 한번 볼게요. 이렇게 지우고요. 여러분들 지금 오 페이지에 어, 지금 일반 환경 요소들이 쭉 정리되어 있거든요. 한번 읽어보시면서 어, 어떤 것들이 그 예가 될 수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일반 환경 요소 첫 번째 경제적 요소, economic component 한번 볼게요. 일반 환경 요소 첫 번째로 경제적 요소. 경제적 요소 얘기를 들어보면 첫 번째 국민경제 규모라는 게 나오거든요. 국민경제 규모. 국민경제 규모 뭘로 측정해요? 어, 과거에는 지엔피로 이야기했어요. 지금은 지디피로 이야기하죠. 지디피가 뭐죠? 음, 여러분들에게 당부드리고 싶은 거 있는데, 여러분들 이렇게 약자로 된 거는요, 꼭 반드시 full spelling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지디피 뭐예요? Gross Domestic Product. 우리말로 번역하면 국내, domestic이 국내의 뭐 이런 뜻이 있으니까 국내 총 생산. 음, gross는 총 이렇게 번역하시면 어, 이런 개념이에요. 국내에서 생산된 거. 그러면 이런 말씀 하실 수 있어요. 외국에서 이제 외국 사람이 우리나라에 어떤 생산 시설을 만들었어요. 그러면 그건 그 나라 소득 아닌가요? 어, 과거에는 그래서 지엔피라는 개념을 썼어요. 지엔피는 그 N이 뭐냐면, 이것도 얘기 나온 김에 설명하자. 여기 N이 national이거든요. 그래서 국민 총생산이에요. 어, 그 나라 국민이 총 생산한 것들. 그래서 예를 들면 제가 뭐 미국에 공장을 차려서 어, 뭐 돈을 벌었다, 생산을 했다. 그러면 과거에 지엔피에서는 잡혔죠. 근데 지금은 안 잡혀요. 왜냐하면 과거에는 어, 해외에 공장을 만들거나 어떤 생산 시설을 갖다가 설치하는 게 쉽지 않았죠. 근데 지금은 어, 외국에 생산 시설을 많이 만들잖아요. 우리나라 현대도 어, 미국에 자동차 공장이 있고, 뭐 독일의 비엠더블유 같은 경우도 미국에 생산 시설들이 있거든요. 그 미국 생산으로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우리나라에 이제 들어와 있는 어, 수입 담배 회사들 보면 직접 우리나라에서 생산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어, 그런 경우 이제 다 우리나라 국내 생산으로 치고요. 요는 지디피를 사용하게 된 게 우리나라가 사람들이 나가서 생산 시설을 만든 거나 외국에서 들여온 거나 거기서 거기다. 어, 그래서 지디피를 많이 사용하는 것 같아요. 괜히 설명이 길어졌는데 어쨌든 어, 지디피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다? 요 말이 중요하다. 소비 수준을 결정한다.
일 인당 지디피 같은 경우 우리나라 지금 삼만 불이 넘잖아요. 그죠? 어, 삼만 불이 넘어요. 그래서 가장 큰 특징을 하나 보면 과거에는 한 지금으로부터 한 십 년 전만 해도 수입차 시장 비중이 그렇게 크지 않았죠. 지금은 십오 퍼센트, 십육 퍼센트를 넘어서 곧 이십 퍼센트에 육박한다고 해요. 전체 자동차 시장 중에서 수입차가 차지하는 비중. 수입차 가격이 상당히 비싸잖아요. 어, 근데 비싼 제품을 많이 사용한다. 지디피가 일 인당 지디피가 올라갔다. 뭘 결정한 거냐? 소비 수준을 결정한다. 그죠? 그러면 소비, 이 자동차를 예로 들었는데 소비 수준이 결정되면, 음, 우리나라에서도 어떤 제품이 많이 팔려요? 값비싼 제품들이 많이 팔릴 수 있다라는 거. 그죠? 그럼 기업들이 반드시 이런 일반적인 요소를 파악해야 되죠. 자, 그 다음에 또 어떤 것들이 있어요? 어, 조금 전에도 이야기했지만 환율 변동. 부품을 수입해오는 수입업체들은 환율 변동에 영향을 받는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말도 쓰죠. 원화 절상 혹은 절하. 그러니까 달러 대비 원화 가치가 올라가느냐 내려가느냐. 예를 들면 원화 절상에는 이런 개념이죠. 일 달러당 우리 원화가 한 오백 원 정도 되는 경우. 그러면 우리 돈이 달러만큼 상당히, 어, 값어치가 있어지는 것이고, 예를 들면 일 달러당 한 이천 원 정도로 갔다. 그러면 우리 그 원화가 절, 평가가 절하가 되는 거예요. 뭐 그런 경우, 어, 수출입 업체들이 당연히 영향을 받을 수 있고, 또 여행사 또 영향을 미칠 수 있죠. 그죠? 뭐 그런, 그렇지만 뭐 여행사나 수출입 업체뿐만 아니라 환율 변동은 모든, 어, 기업 주체들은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무역수지 같은 경우. 무역수지는 뭐 우리나라 대일본, 그죠? 대중국, 그죠? 뭐 이런 것들. 그래서 일본 같은 경우 이제 일본이 과거에 제조업에 있어서 뭐 타의 추종을 불허했는데 지금 많은 제조업 분야에서 우리나라한테 세계 시장 점유율을 많이 뺏기고 있죠. 음, 뭐 반도체도 물론이거니와, 그죠? 뭐 조선도 그렇고, 또 그런, 어, 여러 가지 산업에서 또 중국이 쫓아오기도 하고. 그래서 우리나라하고 일본하고 중국하고 이제 교역을 하는데 그 무역 수지에 대한 것도 상당히 중요한 경제적 이슈가 돼요. 어. 자, 뭐 자세하게 설명하면 너무 길고요. 자, 그 다음에 네 번째로 국제자본 및 노동력의 이동이라는 게 있네요. 국제자본 및 노동력의 이동. 국제자본 및 노동력의 이동. D인가요? 국제자본 및 노동력의 이동.
국제자본 같은 경우에는 이런 거죠. 우리나라 이제 아이엠에프 이후로 어, 많은 외국 투자자들이 우리나라 주식시장에 들어왔죠. 어. 반면에 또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어, 외국 주식시장에 들어가서 주식을 매입하는 경우 있죠. 최근에 뭐 보도를 보면 뭐 미국 나스닥 시장에 어, 뭐 애플 주식이라든가 어, 또 테슬라 어, 주식들을 한국 사람들이 많이 매입한다고 해요. 그럼 국제 자본이 이동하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노동력의 이동 같은 경우에는 음, 우리나라에 들어와 있는 어, 외국인 근로자들 상당히 많잖아요. 그리고 독일 같은 나라도 마찬가지고요. 그죠? 어, 독일에서 어, 일하고 있는 어, 어, 외국 근로자들도 있고요. 그죠? 그런 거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또 뭐 현지 공장 같은 경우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겠네요. 어, 우리나라 같은 경우 뭐 어, 우리나라보다 인건비가 비교적 저렴한 국가에 공장을 차려서 어, 어, 어떤 생산을 해 나가는 경우 있죠. 그런 경우 우리나라 일부 노동력 이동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죠? 뭐 이런 것들 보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어쨌든 이제 A부터 D까지 국민경제 규모서부터 국제자본 및 노동력의 이동까지 어, 우리가 경제적 환경 요소를 살펴봤어요. 자, 두 번째는 우리 정치법적 환경 요소 한번 볼게요. Political law, 법적 환경 요소. Law가 아니고 legal이군요. 어, 이게 맞겠다. 법의 그러니까, 그죠? 어. Law 그러면 명사니까. 자, 정부 및 정당의 어떤 정책이나 기조와 관련돼 있다. 그리고 법령과 관련된 환경 요소다라고 우리 handout에 적어 놓았네요. 가만히 생각해 보면 저는 이것 떠올라요. 우리나라 이제 김대중 정부 때, 그죠? 김대중 정부 때 예, 북한하고 이제 관계가 상당히 좋았잖아요. 햇볕 정책을 피면서, 그죠? 정부 기조가 북한하고, 그죠? 잘 지내는 어떤 정책. 어, 그래서 이때 이제 금강산 관련돼서 관광 사업을 했죠. 누가 했어요? 현대 아산에서, 그죠? 어, 현대 아산에서. 어. 잘 아시다시피 그 돌아가신 고 정주영 현대그룹의 고 정주영 회장이 어, 이북 출신이잖아요. 그래서 현대 아산을 통해서 금강산 관광 사업을 이끌어 나갔죠. 근데 현대가 아무리 이런 사업 아이템을 갖고 있어도 정부에서 정책 기조가 북한과 대북 정책이 맞지 않으면 이런 금강산 관광 사업을 할 수 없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기업들은 정치적이고 법적인 어떤 사항들을 고려해 봐야 된다. 그죠? 어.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구체적으로 하나하나 볼까요? 경제정책. 경제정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재난지원금 생각해 볼 수 있겠네요. 재난지원금.
어, 뭐 지역 경제를 활성화시키고, 어, 그리고 여러 가지 소상공인을 보호하려고 해서, 그래서 실제로 어, 재난지원금을 갖다가 이제 국가에서 지급을 하면서 어, 안경점들이 에, 어, 조금 어, 경, 매출이 많이 올랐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어, 소상공인들 중에서 어, 어, 안경점들이 조금 어, 많은 어떤 판매가 있었나 봐요. 그러니까 저도 어, 사실은 재난지원금 받고 안경 했거든요. 어, 그죠? 음, 이런 것들, 어떤 정부의 어떤 정책, 경제정책. 음. 그 다음에 또 외식업체들도 재난지원금 일부 받으면서 어, 어느 정도 좀 숨통이 트인 것도 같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법령 제정 및 개폐. 법령 제정 및 개폐. 우리 앞에서 공부했던 그런 상법이라는 거 있었잖아요. 어, 상법이 이천십 년대 초반 십일 년인가 십이 년쯤에 개정되면서 어, 유한책임회사라는 회사가 새로 만들어졌다고 했죠. 어, 그런 경우 어, 자금이 그렇게 많지 않은 어, 아이디어가 좋은 벤처기업가들이 회사를 창업할 수 있었다. 당연히 정치법적인 요소에서 눈여겨봐야 하는 요소들이죠. 상법 같은 경우 그 상법이 개정되는 거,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국내외의 정치 상황 변동. 국내외의 정치 상황 변동. 여러분들 보고 계세요? 어, 뭐 집권 정당의 변화 같은 게 가장 대표적이죠. 어, 일본 같은 경우, 그죠? 어, 어, 아베 수상이 계속 집권하다가 어, 바뀌었는데 이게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어, 우리나라의 어떤 관계에 있어서. 그래서 우리나라 기업들이 어떻게 어, 일본과 어, 어떤 관련을 맺을까, 이런 것들 궁금하기도 해요. 그 다음에 또 예를 들어 볼 수 있는 게 국내외 정치 상황 변동하고 관련지어서 뭐 외국에서 이제 쿠데타 일어나는 경우도 있죠. 쿠데타라든가. 아프리카 지역 보면 이제 군부 세력들이 정권을 많이 잡는데, 예, 뭐 우리나라 기업들 같은 경우 영향을 받을 수 있어요. 뭐 아프리카 어떤 지역에서 뭐 교량을 건설하고 있는데 쿠데타가 나서 정권이 바뀌었다. 어, 교량에 대한 어떤 건설비를 받아야 되는데 못 받게 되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죠? 어, 예를 들어보면 어, 그런 경우 영향을 줄 수 있다. 국내외 정치 상황 변동도 중요한 이슈가 된다. 기업들 입장에서는. 그죠? 음. 만약에 뭐 우리 남북한 통일된다고 하면 어, 토목이나 건설 쪽은 상당히 호황이 될 수 있겠죠. 그죠? 어, 이해되세요? 그래서 정치법적 요소도 기업 활동을 하는 어, 어, 회사들한테는 상당히 중요한 이슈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까지 했고요. 자, 일반 환경 요소 어떤 거 있었죠? 경제적 요소, 그 다음에 정치, 법적 요소가 있고, 세 번째 사회문화, social culture. 사회문화 사문이라고 합시다. 어, 사회문화적 어떤 환경 요소는 어떤 개념이냐면 특정 사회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관습, 그 다음에 가치관, 생활 양식, 종교 등이 있어요. 자, 예를 들어 보면 지금 생각나는 게 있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제가 어, 우원스 쇠고기 버거, 우원스 쇠고기 쓰지 맙시다. 쇠고기 버거라고 해가지고 당연히 뭐 고기 패티는 쇠고기로 하겠죠. 뭐 요새는 뭐 새우도 있고 여러 가지 있지만 이게 너무 잘 돼가지고 제가 인구가 많은 인도로 진출을 한다고 해봐요. 근데 인도 같은 경우에 이 쇠고기 버거를 내면 어떻게 될까요? 어, 큰일 나죠. 왜냐하면 인도 같은 경우에 대다수의 사람들이 믿는 종교가 힌두교잖아요. 힌두교. 힌두교에서는 소를 숭상시하는데 쇠고기 버거라니. 그러니까 제가 만약에 쇠고기 버거집을 잘 된다고 해서 인도라는 곳에 난다고 하는 거는 인도의 문화를 모르는 거잖아요. 그죠? 어떤 사회적 특징을. 어. 그래서 기업 활동을 할 때 이런 것들을 파악하는 거 상당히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죠? 종교, 관습 이런 것들. 그리고 두 번째, 첫 번째로 그래서 우리가 인도에서 햄버거 가게를 만드는 걸 한번 생각해 봤고요. 어, 사회문화적인 요소 중에서 가장 두드러진 게 demographic, 인구 통계학적인 요소예요. 인구 통계학적인 요소. 인구 통계학. 어떤 게 있어요? 인구 통계학적인 요소는. 일단 남녀, 성별이라고 하면 되겠다. 성별, 그 다음에 연령, 나이, 그 다음에 지역, 그 다음에 결혼 유무, 뭐 이와 관련돼서 가구수, 식구가 몇 명이냐. 요새 일 인 가구수 상당히 많잖아요. 그 다음에 소득, 뭐 학력 수준, 뭐 이런 것들. 인구조사 센서스 할 때 이런 것들 하잖아요. 그죠? 이런 것들이 기본적으로 사회문화의 가장 특징적인 모습을 보여줄 수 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 연령만 보면 어때요? 노년 인구가 상당히 증가하고 있고요. 그죠? 인구, 가구 수는 어때요? 점점 줄어들고 있고. 뭐 이런 것들이 중요한 이슈가 되겠네요. 일본은 연령 뭐 말할 것도 없이 노년 인구 더 많고요. 이런 것들이 영향을 줄 수 있다. 그리고 문화 구조, 어떤 지역이나 어떤 나라의 문화가 어떠냐. 이것은 매우 중요해서 제가 네 번째 기술적 환경 요소 설명드린 다음에 어, 따로 떼어서 설명을 드릴게요. 요거 이따가 말씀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네 번째로 한번 봅시다. 네 번째 어떤 것들이 있나요? 일반 환경 요소 중에서 기술적 환경 요소. 기술적 환경 요소에서 가장 중요한 이슈가 뭐냐면 신제품 개발에 대한 거. 신제품 개발은 어떤 산업에서 활발할까요? 예를 들어 보면 전자산업이요. 전자산업. 그죠? 전자산업. 티비 같은 거 보면은 한 오 년 동안의 어떤, 오 년은 너무 짧다. 십 년 동안 기술 변화를 보면 상당히 눈부시죠. 그죠? 어. 그리고 그 가격 내려가는 것도 그렇고요. 요새는 정말 대형 화면이 인기죠. 그죠? 요새는 티비도 육십오 인치 정도가 상당히 인기가 많다고 해요. 육십오 인치 티비 한 오 년 전만 하더라도 구입하려면 오백만 원 넘었거든요. 지금은 백만 원대로 구입 가능하잖아요. 어. 여러 가지 기술이 개발되면서 점점 점점, 그리고 여러 가지 뭐 기술적 노하우도 쌓이면서 가격이 내려가죠. 신제품들, 신소재들이 등장하고요. 어. 자, 그래서 신제품 개발과 관련돼서는 경쟁사 간, 어, 신제품 개발이 격화돼 있다라는 거죠. 티비 같은 경우도 뭐 삼성은 큐레드다, 뭐 삼, 어, 엘지는 올레드다, 뭐 이래가지고 여러 가지 신제품 기술 개발 관련. 그리고 최근에 보면 뭐 엘지에서 이렇게 그 티비 화면이 이렇게 돌돌돌 말리는 티비 화면을 만들었다고 해요. 와, 그래서 두께도 얇아지고 앞으로 한 뭐 오 년 정도 있으면은 백 인치 티비 그냥 상용화 되지 않을까요? 어, 이런 것들. 자, 기술적 환경 요소는 특히 경쟁사가 신제품 개발이 격화되고 전자산업에서 두드러지게 그런 모습을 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두 번째, 공정 및 유통 경로 개선과 관련. 자, 공정 및 유통 경로 개선과 관련, 어, 특히 이제 구십 년대 후반 이후로 인터넷 쇼핑몰이 등장하죠. 그죠? 어, 그로 인해서 새로운 사업 영역이 등장을 해요. 유통이 단축되면서. 자, 요거 한번 볼까요? 우리 보통 뭐 온라인 매장, 오프라인 매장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아이고, 오늘 왜 썼어? 오프라인 매장. 유통 경로가 어떻게 달라요? 온라인 같은 경우 똑같은 제품을 구입하는 게 오프라인보다 저렴할까요? 비쌀까요? 저렴해요. 왜 그러냐면 온라인 매장 같은 경우에는 유통 단계가 축소돼 있거든요. 자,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뭐 제가 어, 이 뭐 시계를 지금 차고 있는데 이 시계를 백화점에서 구입한다고 하면 백화점이라는 유통 단계가 더 있죠. 백화점은 뭐예요? 소매점이잖아요. 리테일. 소매잖아요. 그러니까 뭐 시계를 이제 디스플레이 해놓고 거기 직원들이 뭐 소개도 하고 안내도 하고 비용 발생이 돼서 유통 단계가 늘어나는데 온라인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돼요? 지금 보세요. 시계를 보관하는 창고가 있으면 이쪽으로 이동하면서 유통 단계가 생기는데 온라인 같은 경우에는 창고에서 우리가 주문하게 되면 주문 내역이 바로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보내요? 택배회사를 통해서 가정으로 가잖아요. 그러니까 소매라는 단계가 없다고요. 유통 단계가 축소되잖아요. 그래서 가격이 저렴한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온라인 같은 경우에는 오프라인에서 구입하는 것보다 제품 가격이 뭐 크게는 한 삼십 퍼센트 저렴한 경우도 있고 적게는 한 오 퍼센트까지도 차이 나잖아요. 어, 도서 같은 경우에도 온라인에서 구입할 때 저렴하게 판매하는 경우가 많죠. 왜냐하면 유통 단계가 줄어들기 때문이에요. 자, 그래서 유통 단계가 줄어들면서 새로운 사업 영역이 등장했죠. 어떤 거 등장했어요? 유통 경로 개선하고 지금 새로운 사업 영역을 같이 설명하고 있어요. 제가. 택배. 온라인 쇼핑몰에서 필수적인 게 택배죠. 씨제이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대한통운이라는 회사를 인수합병하죠. 씨제이 대한통운 그러잖아요. 아예 온라인 쇼핑몰에서 택배 회사를 보유하고 있는 거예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어떤 회사는 온라인, 오프라인을 갖다가 다 어, 통합적으로 같이 운영하죠. 롯데 볼까요? 롯데 마트 있죠. 오프라인 매장에 백화점 있죠. 그 다음에 롯데닷컴이라는 온라인 쇼핑몰이 있어요. 그 다음에 롯데 쇼핑 다 연결돼 있다고요. 그래서 이천 년대 이후 볼 수 있는 온라인 매장 비중이 상당히 커져가고 있다. 그죠? 여러분들 잘 알고 있는 제가 비즈니스 모델 말씀드릴 때 설명했던 마켓컬리도 온라인 매장이고, 최근 또 코로나 사태가 어, 장기화되면서 온라인 매장에서 제품을 많이 많이 구입하잖아요. 그죠? 뭐 이런 것들 생각해 보시면 새로운 사업 영역이 커지고 있다. 그러면서 유통 경로가 개선되고 있다. 어, 요렇게 파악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삼 부 이렇게 마치고요. 사 부에서는 문화에 대한 얘기 좀 정리해 보고요. 어, 이번 주 어, 자 강의 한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